자, 이렇게 우리에게 기쁨이 작동하지 않는 것은요, 뭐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이, 그 사람의 그 인생이 온전한 질서 가운데 있지 않아서 기쁨이 다 고갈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르게 할 수 있다면 중요한 것들의 순서가 다시 온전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없었던 기쁨이, 없었던 웃음이, 예전의 웃음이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질서 하나로, 그 순서 하나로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당연히 누려야 할 행복과도 자꾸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어, 당연히 행복해야 되는 사람이 안 행복하대요. 자세히 살펴보니까 기쁨의 근원인, 내 삶의 모든 것의 출발지요 근원인, 인생의 일순위인 하나님을 은근히 멀리하고 있는 그런 경우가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바른 길로 왔다가도 틀린 길로 나갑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바른 시작을 했다가도 틀린 끝이 됩니다. 왜? 그들에게는 이런 아름다운 진리라는 사랑, 용서 이런 것들이 가치 없는 일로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을 못하고 용서를 못하기에 그냥 부서지는 거예요. 중간에 흥분하고. 우리는 우리가 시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끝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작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작에 귀를 잘 기울이고 마음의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간섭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만지신, 나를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즉 어쩔 수 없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는 그런 간섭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바로 그 간섭이라는 그 길 위에 주님 주신 기쁨과 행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